이천이십칠 년 수능 특강 영어 함축적 의미 삼 강 삼 번입니다. 자, 이번에는 We are indeed trapped in this particular vehicle of history의 함축적 의미를 찾아볼 겁니다. 자, 지문 같이 시작해 볼게요. In the early nineteen sixties, the great American writer James Baldwin wrote, "People are trapped in history and history is trapped in them이라 그랬잖아요. 자, 누가 말했는지 뭐 그렇게 <laughs> 중요하지 않고요. 자, 우리는 이 쌍따옴표 안에 들어가 있는 말부터 볼게요. 사람들은 역사 안에 갇혀 있고요. 역사는 사람들 안에 갇혀 있다. 여기서 them은 people이죠. 역사는 어, 사람들은 역사에 갇혀 있고 역사는 사람들 안에 갇혀 있다. 자, 이 말이 뭔지 조금 더 읽어볼게요. 자, 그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To race면 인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 그가 he penned, pen이 요 펜이잖아요. 그가 썼을 때, 이 말을 썼을 때 인종에 대해서 얘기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역사에 갇혀 있고 역사는 사람들 안에 갇혀 있다. 이걸 인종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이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자, but 보이면 우리 반응하기로 했습니다. but에다 동그라미 하시고요. 그런데 이 문장은 똑같이 사실입니다. 만약에 자, 여기서 메모 하나 할게요. replace A with B라는 표현을 아시죠? A를 B로 어, 교체하다라는 표현이잖아요. 근데 요 be replaced 했으니까 A가 지금 앞으로 튀어나온 겁니다. 사람들을 바꿀 겁니다. 뭘로 바꿀 거냐면 all the life of earth, present and past로 바꾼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바꿔보죠, 뭐. 자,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로 바꾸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는 역사에 갇혀 있고요. 그리고 역사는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에 갇혀 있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역사라는 거를 이제 디엔에이로 바꾸게 될 거고요. 이제 소재가 바뀔 겁니다. 앞에서 저 사람은 인종에 대해서 사람들은 역사에 갇혀 있고, 뭐 역사는 사람들 안에 갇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요거를 people을 all the life of on earth라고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로 바꾸라 그랬어요. 자, 그리고 for 동그라미 하시고요. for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왜냐하면이라고 해석할 겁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DNA, DNA, 디엔에이가 모든 세포 속에 있는 각각에 있는 그 각각의 디엔에이라는 게 그 고대의 기록이라는 겁니다. ancient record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에 대한 기억인가요? 생물학적인 역사의 기억인 거죠. 근데 얘가요, write, written하고 passed하고 병렬입니다. 간단한 코드로 적혀져 있고요. 그리고 passed down은 이렇게 물려 내려왔다는 거잖아요. 세대와 세대 간에 물려 내려왔기 때문입니다예요. 자, 요 문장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처음에 이 사람은 인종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우리 이 말을 한번 바꿔보자고요. people이라는 거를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로 한번 바꿔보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는 디엔에이에 갇혀 있는 거고 이 디엔에이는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에 갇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간단한 코드로 쓰여져 있고 세대 간 세대 간 이렇게 계속 전해 내려옵니다가 여기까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내용을 그냥 글자 글자 읽으려고 하지 말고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걸까 소재를 빨리 잡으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아, DNA 얘기할 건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읽으실게요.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디엔에이라는 거는요, nothing but 형광펜 치세요. nothing but의 의미는 only입니다. 디엔에이는 그냥 역사다예요. 맞아요? 그리고 이 역사가 어떤 역사냐면요, physical manifestation이라고 써 있잖아요. physical manifestation 하면 그 물리적인 구현인 건데요. 이 물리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엔에이는 그냥 바로 그 역사야. 얘는 그냥 물리적으로 만들어졌는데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was slowly blended and accumulated. blended 동그라미 하시고 accumulated 동그라미 하시죠. 얘네는 섞였고요. 축적이 된 겁니다. Over countless eon. Eon은 여기 억겁인, 억겁인데요. 그냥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인 거죠. 뭐에 의해서? 대부분의 pitiless of all phenomena 그랬잖아요. pity가 뭐예요? What a pity 하면 어 가여워라 이런 거잖아요. 근데 pity에 less가 붙었으니까 무자비한 거죠. 그쵸? 모든 현상에 이 무자비한 자연 선택이라는 요거에 의해서 수많은 시간 동안에 섞여버렸고 축적되어 온 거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이 문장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디엔에이는 그냥 역사야. 이 역사인데 이게 물리적으로 구현이 된 거야. 어떻게 구현이 됐냐면 천천히 섞였고 천천히 축적이 되어 있어. 우리가 지금 뭐라고 알고 있는 자연 선택이라고 알고 있는 그 무자비한 그 과정을 통해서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정리해 줍니다. 디엔에이는 역사입니다. 근데 이 역사인데 어디에 있어요? 우리 안에 있는 역사입니다라고 했고요. 그런데 one 동그라미 하시고요. 이 one은 역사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역사인데 어떤 역사야? 우리의 주인이래요. 아, 디엔에이가 우리의 주인이기도 한 그런 역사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한번 볼게요. Blueprint래요. Blueprint 뭐예요? 설계도잖아요. 그쵸? 우리 몸의 설계도래요. 자, 그리고요. And dictator래요. Dictator 뭡니까? 뭐, 권력자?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pass on, 우리 아이들에게 지금 물려줄 권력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다라는 거죠. 엄청 힘이 강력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선물이라고 합니다. 어떤 선물입니까? 우리를 축복해 줄 수 있는 선물이라고 합니다. 또는 축복해 줄 수도 있지만 time bomb, 시간, 시한폭탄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그런 거기도 합니다. 자, 이 문장 꽤 긴데요. 보시면 디엔에이는 우리 안에 있는 역사입니다. 라 그랬고요. 얘가 지금 첫 번째는 동그라미 치면서 따라올게요. 우리의 주인이고요.
두 번째는요, blueprint, 우리의 설계도고요. 세 번째는요, the dictator, 우리의 그 권력자고요. 그리고 gift 동그라미 하시고 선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time bomb, 시한폭탄이기도 한 게 이게 바로 다 디엔에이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실제로 갇혀 있습니다. This particular vehicle of history에 동그라미 하시고요. 이 this particular vehicle of history가 바로 뭐겠습니까? 디엔에이겠죠. 우리는 디엔에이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디엔에이도 우리 안에 갇혀 있습니다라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함축적 의미요. 우리는 실제로 DNA 속에 갇혀 있고 디엔에이가 우리 속에 갇혀 있다라는 거를 찾으라는 거잖아요. 정답부터 볼게요. 똑같습니다, 답이. 우리는 디엔에이에 의해서 모양이 만들어져 있는데 그게 그 디엔에이가 영향을 줘, 우리의 특징과 운명과 자손에. 그럼 사 번이 정답인 건 아시겠죠? 자, 이제 일 번이 왜 답이 아닌지 봅시다. Beyond biology 하면은 우리의 생물학을 뛰어넘어 가지고 우리가 진화했다는데 아니잖아요. 우리 갇혀있다 그랬잖아요. 자, 이 번이요. 역사가 반복된다. 유전적 사회적 제약. 우리가 지금 물려받아온 이 유전적 사회적 제약을 가지고 역사가 반복된다가 우리가 DNA 속에 갇혀 있다라는 내용은 아닌 거죠. 이 번 가지고 조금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역사는 반복된다. 그런데 유전적 사회적 제약이라 그랬잖아요. 요 제약이라는 표현이 딱히 있지는 않았습니다. 아까 우리 쭉 나열한 거 보면 요게 지금 마스터고 blueprint고 dictator고 gift이기도 하고 time bomb기도 하고 뭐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요게 어, 유전적 사회적 제약 요런 내용은 아닌 거죠. 자, 삼 번 보시면 어, 우리는 어, 태어나고 자라졌습니다. 사회적인 존재로서. 이거는 아닌 거 아시죠? 지금 inter interdependence, 서로 의존하고 있는 존재다, 이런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오 번 보시면 자연 선택을 통해서, through잖아요. 통해서 이 종들은 갇혀버렸다. 끝없는 적응의 사이클이라고요. 적응의 사이클이라는 나- 내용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고 요 this particular vehicle of history를 디엔에이로 해석할 수 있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을 겁니다. 삼 번은 여기까지 할게요.